합리적인 쇼핑을 원하는 소비자를 위한 필수 정보를 쇼핑 애니타임이 여러분과 함께합니다. 최근 가장 높은 평점과 믿을 수 있는 후기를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가격 확인까지 바로 확인해보세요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5위입니다. 싱글족을 위한 완벽한 선택. 쿠쿠 소담 1인용 밥솥으로 맛있는 밥을 즐기세요. 매트그린 색상에 10% 환급 혜택까지. 지금 바로 37,900원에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1에서 2인 가구를 위한 대웅 모닝컴 미니 전기밥솥이 24,000원에 아이보리 색상으로 주방 분위기를 화사하게 만들어줍니다. 혼자 또는 둘이서 맛있는 밥을 간편하게 즐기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3위입니다. 갓 지은 밥을 간편하게 에버튼하우스 미니 전기밥솥으로 3인 가구도 넉넉하게 맛있는 밥을 즐기세요. 23,900원으로 부담없이 훌륭한 밥맛을 경험하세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매직쉐프 초고속 미니 멀티 압력밥솥 화이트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39% 할인된 가격으로 밥맛을 책임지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 콤팩트한 사이즈에 뛰어난 성능까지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1위입니다. 작은 공간도 문제없어요. 키친아트 미니 전기밥솥으로 간편하게 1에서 3인분 요리를 즐기세요. 찜 기능까지 갖춰 더욱 다채로운 식사가 가능하답니다. 지금 바로 29,000.